가로시.
왕파인 건가? 왕파인 건가요? 왕파인 건가요? 왕파네. 이게 원래 선장 드로우 안 됐으면은 얘 냈거든요. 근데 선장이 있기 때문에 얘를 안 낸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선장이 만약에 없었으면 안 냈어. 있기 때문에 아끼는 거야.
난 아무것도 말라.
아이구야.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이건 한번 낼게요. 이젠 바로브 선장도 가능하기 때문에.
기와 약.
그리고 여기서 이제 지뢰밭도 가능해요. 상대가 정말 많이 말렸는데 이러면 나한테 좋은 거지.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왕파도적은 진짜 단순해요. 코볼트만 어떻게 덱에서 갖고 오면 돼. 아, 나왔네요. 이젠 상대가 왕의 파멸이라는 무기를 장착하기를 기도합시다. 약탈인 것 같은데. 그러면은 저 무기에 이 무기 들어오는 당연하게도 왕파겠죠. 우리는 그 왕파를 갖고 오기만 하면 돼요. 목적은 단 하나야. 왕파 갖고 오기.
이제 이건 내 거라고. 기와 약탈.
자, 우리의 목표는 뭐라고요?
누가 대장인지 보여주마.
이제 내 막대기다.
왕파 갖고 오기.
위하여.
자, 우리의 목적을 하나 성공했어요. 하지만 이래도 지금 이렇게 무기 뺏었다고 방심하면 안 돼요. 왜냐면은 결국에 왕파도적도 무기 버프해주는 주문이 많거든요. 맹독, 순간가속 맹독, 땜장이, 해적단원 이렇게 버프되는 게 많기 때문에 지금 내가 무기 뺏었다고 절대로 이게 아 이겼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괜히 그렇게 했다가 역관광당해서 게임 터질 때가 있는데 상대 나갔네요. 네, 왕파도적은 이렇게 상대하시면 됩니다.
가로시 그 상대는 안두인.
이거 봐. 이거 진짜. 아니 무슨 메타가 도적 아니면 사제야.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운명을 받아들여라.
뭐 이딴 메타가 다 있어. 빅사제만 아니면 됩니다. 빅사제를 이기려면은 저거 빼야 돼요. 밀고자를 빼야 돼. 밀고자를 한 장만 넣었고 밀고자 빼고 브란? 그게 나은 것 같아. 네, 확실히 브란이 낫겠네요. 빅사제 이기려면.
다친 사람 있나요?
아, 상대 하렌사제고요. 하렌사제라고 내가 이렇게 말은 했지만 사실 알고 보니까 천정내열일 수 있어. 아, 하렌사제입니다. <clears throat> 뭐랄까, 지금 망손 자체가 망손전사 자체로서 원래 하렌사제를 이기기 되게 쉬웠거든요. 뭐 이제 예시로 밀고자를 내서 라자를 딱 빼와서 내가 라자를 죽였어. 이러면 상당히 이득이잖아요. 그쵸? 근데 가끔 그럴 때가 있어요.
마그하르를 위하여.
그렇게 해서 이제 라자를 빼내면은 좋은 건데 상대가 갑자기 시체 되살리기로 그걸 다시 갖고 와. 혹은 교령으로 다시 갖고 와. 이것 때문에 거의 질 때도 많거든요. 그리고 제가 한번 이 덱으로 매치업 했을 때 진짜 얼탱이 없었던 사건이 뭐였냐면은 상대가 카멜레오스라는 전설 카드를 쓰는 거예요.
너의 생각을 보여봐.
좋았다.
마그하르를 위하여.
아, 일루시아 뺀 거 진짜 괜찮았어요. 이건 라자보다 더 괜찮은 거예요. 아, 일단 라자 없어요. 일단 상대 라자 없어.
누가 대장인지 보여주마.
Job's done.
카멜레오스로 복사를 했는데 그게 망손이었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번 졌던 기억이 있는데 카멜레오스를 쓰는 하렌사진 또 거의 없죠. 그리고
난청 피우지 마.
우리 부자가 될 거야. 각오 단단히 해라. 죽음의 향연이다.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Job's done.
아, overdraw 했다. 괜찮아. 비록 overdraw 했지만 괜찮아요.
카드가 너무 많아.
괜찮아. 이러면 괜찮은데
각오 단단히 해라.
저 시체 되살리기가 진짜 문제거든? 아, 이러면 괜찮아요. 이러면 괜찮아요. 이겼어요. 아, 이러면 이겼어. 아, 이러면 이겼어.
노병은 사라지지 않아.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상대에게 토템을 줍시다.
우리는 왜 굶주려 있다.
일루시아만 아니면 되거든? 일루시아만 아니면 되거든? 어.
이탈해도 될까?
어! 쫄렸다. 상당히 많이 쫄렸어.
누가 대장인지 보여주마.
내가 이걸 내면은 상대가 갖고 갈 수 있나? 못 갖고 갈 확률이 더 높은 것 같아.
드디어 나의 뜻을
약삭빠른 코볼트를 안 내는 이유는 이게 하이랜더 사제가 지금 저렇게 one turn kill plan이 막혀버리게 되면은 이제 어떤 플랜으로 이기냐. 제피르스에서 티리온을 뽑아서 그걸 내요. 그렇게 해서 지는 경우가 한 번 있었어.
힘을 원한다.
그러기 때문에
지식을 전수한다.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질문이 뭐냐, 질문이 한 번씩 왔었던 게 뭐냐면은 이 스컬지 군주 가로씨도 덱에다 넣나요 할 때가 있어요. 넣을 때도 있고 안 넣을 때도 있는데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안 넣는 게 좋죠. 왜 아무래도 이제 아지노스의 보르방패도 있고 하다 보니까
이 세계를 불태우고 잿더미만 남기리라.
이제 저는 버티는 데에만 집중하면 돼요. 딴 거 다 필요 없어요.
카드가 얼마 없어. 귀가 있다면 듣고 눈이 있어도 들어라.
야, 황폐를 되게 다노? 망손전사의 시작이거든요? 이제 망손전사의 삶이 시작됐어.
끝없이 퍼져나간다.
그냥 엄청 변수만 없으면 돼요.
블레이드 피스트는 누구도 섬기지 않는다. 덤벼봐라. 내가 아니거늘.
잠깐만. 내 덱에 들어간 게 그러면은 바로브, 약삭빠른, 난투, 아지노스 보르방패, 그 다음에 점쟁이. 아, 이게 그게 안타? 제피가 안타 이게?
후회하게 될 거다.
소리 지르지 마!
아, 일단 상당히 괜찮은 게 뭐냐? 상대가 세곰을 썼는데 망손은 이미 내 핸드에 다 있어. 이게 상당히 괜찮죠? 안 낼게요.
자연의 진정한 힘이니라.
이게 상대가 그 카르가스랑 약삭빠른 코볼트 저 두 개를 갖고 갈 수도 있어.
블레이드 피스트는 누구도 섬기지 않는
예. 어이구야. 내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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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네. 일단 바로브도 되게 있어가지고 바로브, 부릉이, 영능 이렇게 해도 될 것 같거든요. 아니면 그냥 난투만 써도 돼. 난투만 써도 되긴 해.
청소 진행 중.
아 잠깐, 난투가 그러면 그거잖아. 아예 없어지게 되잖아.
선택해야 한다.
죽지 않도록 노력해라.
아이, 망정아!
띠용? 아, 이거 점쟁이 나와야 돼. 딴 건 몰라도 점쟁이가 나와야 돼. 저 한 장 뭐지?
어둠이 두렵나?
바로 뭔가? 타라. 아, 통찰. 카르가스 같은데? 카르가스면 몇이야? 6? 오케이, 점쟁이 나왔다.
이제 내 막대기다. 카드가 없다니!
카르가스는 무조건 있어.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제피였구나, 통찰이.
반드시 복수하겠다.
조령. 영능 안 누르나요? 아, 안 누르네요. 솔직히 그냥 맞아도 되긴 하거든요. 그냥 맞아도 되긴 해.
빛의 신념을 바쳐.
블레이드 피스트는 누구도 섬기지 않는 힘껏 덤벼봐라. 아직은 내가 아니거늘.
이길 방법이 있나요? 오, 오, 개쩌는데.
안 돼. 내가 패배해도 바뀌는 건 없다.
네, 이렇게 이기면 됩니다.